독자님 안녕하십니까? 요즘 많이 쓰시는 그 중고거래 플랫폼이죠. 당근마켓. 여기서 정말 좀 충격적인 부동산 사기 사건이 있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삼십 대 남성 두 명이 허위 매물, 그러니까 가짜 집을 올려놓고 쉰한 명한테서 계약금으로만 총 삼억 오천만 원을 가로챘다는 건데요.
아유, 액수도 크네요.
네, 이 사람들이 어떤 수법을 썼는지, 그리고 요즘 늘고 있는 부동산 직거래의 이면은 뭔지 오늘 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게 사실 중개 수수료 아끼려는 마음을 파고든 범죄인데요.
음, 특히 비대면 전자계약 시스템의 허점을 이용했다는 거, 그게 좀 주목할 부분입니다.
그렇죠. 편리함이 오히려 독이 된 셈인데, 기자님, 근데 이 사람들 어떻게 그렇게 진짜 매물처럼 그럴듯하게 꾸몄을까요? 그게 궁금해요.
아, 그게요. 뭐 소셜미디어 같은 데 있지 않습니까? 단체 대화방 같은 곳에서 실제 나와 있는 매물의 주소, 사진, 심지어 그 현관 비밀번호까지 확보를 했다고 해요.
비밀번호까지요?
아,
네, 그걸로 당근마켓에다 시세보다 훨씬 싸게 예, 가짜 매물을 올린 거죠.
싸게 올리니까 사람들이 당연히 관심을 가졌을 테고요.
그렇죠. 가격이 싸니까.
그럼 연락 온 사람들한테는 자기가 뭐 집주인이다 아니면 공인중개사다 이렇게 속이면서
네, 맞아요. 그러면서 아, 제가 지금 좀 바빠서요. 직접 가서 방 한번 보고 오세요. 하고 비밀번호를 그냥 알려줬다는 거예요.
아, 비대면으로 집을 확인하게 만들어서 안심시킨 거군요.
바로 그 점입니다. 예, 일단 방을 직접 봤으니까 설마 하잖아요. 그리고 계약도 요즘 많이 쓰는 그 전자계약 플랫폼으로 진행을 한 거예요. 그리고 더 의심하기 어려웠겠죠.
허, 치밀하네요.
네. 이런 식으로 계약금 명목으로 뭐 적게는 백만 원부터 많게는 이천만 원까지 그렇게 송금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천만 원까지요? 와.
네. 그 비대면 절차의 편리함이 오히려 신뢰를 주는 도구로 악용된 그런 사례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더라고요. 사기인 걸 눈치채고 돈 돌려달라고 하는 피해자한테는 뭐 합성한 음란 사진으로 협박까지 했다고요?
아, 정말 악질적이죠.
네.
네, 그래서 단순 사기가 아니고 성폭력 처벌법 위반 혐의가 추가된 겁니다.
정말 너무하네요.
근데 기자님, 이게 뭐 이번 한 건만 이런 게 아니라는 게 더 문제예요.
아, 또 있습니까?
네, 이 당근마켓 같은 플랫폼을 이용한 부동산 직거래 사기가 계속 늘고 있는 추세거든요. 작년 한 해만 봐도 이런 관련 피해액이 뭐 추산하기로는 십오억 원이 넘는다고 할 정도니까요.
십오억 원이요? 와, 이게 중개수수료 아끼려다가 정말 큰일 나는 거네요.
그렇죠. 실제로 다른 피해자분 이야기 들어보니까 허위 매물인 줄 전혀 모르고 계약하고 이사까지 다 했는데 진짜 집주인이 나타나서 나가라고 하고 심지어 경찰에 신고까지 당했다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네네. 아유, 정말 황당했겠네요.
이건 뭐 단순히 돈을 잃는 문제가 아니라 그야말로 주거가 불안정해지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삶의 터전이 흔들리는 아주 심각한 문제죠.
네. 그래서 경찰도 전국적으로 비슷한 사건 신고가 계속 들어오고 있어서요. 이런 플랫폼 기반의 허위 매물 사기에 대해서는 계속 단속하겠다. 이런 입장입니다.
결국에는 독자님들께서도 이 편리함 뒤에 숨어있는 위험을 좀 인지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꼭 그러셔야 합니다. 특히 비대면으로 부동산 직거래 하실 때는요. 이게 진짜 매물인지 또 거래 상대방 신원은 확실한 건지 이걸 어떻게 더 확실하게 확인할 수 있을까, 그리고 어떤 점을 좀 의심해 봐야 할까, 이런 고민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네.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확인 절차가 의심 그 자체일 수도 있겠네요.
뭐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나누겠습니다. 독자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